네, 오늘은 이스라엘 왕 두 번째 시간 다윗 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세우신 왕들도 실패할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다윗 왕도 예외가 아니었죠. 다윗 왕은 예전에 하나님의 궤, 법궤를 운반하려다가 실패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고 실패 원인을 분석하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사실 우리도 살면서 실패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라는 말을 종종 하게 되죠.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의 간격 때문입니다. 자, 오늘 다윗이 실패에서 성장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살펴보면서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하나님의 법궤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광야 시대부터 제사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궤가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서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다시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럇 여아림 사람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법궤가 머물게 됩니다. 자, 다윗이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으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삼만 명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법궤 이송 작전을 펼쳤습니다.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새 수레에다가 법궤를 싣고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수레를 몰았습니다. 다윗 왕과 백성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여러 가지 악기를 동원했습니다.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연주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자, 이렇게 순조롭게 진행되어지는 것 같았는데 이 법궤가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렀을 때 이 수레를 끌던 소들이 갑자기 뛰어버렸습니다. 법궤가 흔들리게 됐습니다. 그것을 보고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손으로 법궤를 딱 붙잡았는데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게 되었습니다. 옆에서 이 장면을 지켜본 다윗 왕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왜 법궤를 운반하는 과정에서 웃사를 치셨는가? 과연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셨는가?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희생될까 봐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법궤는요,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법궤 운반은 실패로 끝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하나님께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고 하는 것을 막으셨을까요? 이 다윗 왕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삼만 명을 준비했습니다. 각종 악기를 동원해서 정말 정성스럽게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운반했는데 왜 하나님이 막으셨을까요? 왜 결과적으로 실패했을까요? 자, 다윗 왕의 실패 원인을 우리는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역대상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다윗 왕이 천부장과 백부장 모든 장수로 더불어 의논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일은요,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께 여쭤야 됩니다. 예전에 다윗이 사울 왕에 의해서 쫓겨다니고 고생고생 할 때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여쭙고 그 이후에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왕이 되어서 평안해지니까 정말 중요한 영적 일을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사람들과 의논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 왕의 실패 원인이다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는 방법대로 법궤를 운반했기 때문에 실패를 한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범죄로 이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졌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어떻게 다루었습니까? 사무엘상 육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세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자, 블레셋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섬기는 이방 신상과 제사 물건들을 옮길 때 이 수레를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궤도 똑같다라고 생각해서 새 수레를 만들고 거기에 법궤를 놓고 소가 끌도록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십시오. 다윗 왕이 하나님의 법궤를 운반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원래 법궤는 어떻게 옮겨져야 됐습니까? 레위인들이 어깨에 메고 움직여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이에요. 근데 다윗 왕이 이방인들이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법궤를 짐짝과 같이 수레에 싣고 이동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실패의 두 번째 원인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다윗 왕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분노했다는 것이죠. 사무엘하 육 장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자, 다윗이 극도로 화가 났습니다. 왜 이렇게 분노했을까요? 자기 기준으로 볼 때 엄청 열심히 준비했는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온 정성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는데 칭찬과 복은커녕 웃사가 죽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다는 것이죠. 삼만 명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법궤를 이동하는 것을 준비했는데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화가 난 것이에요. 왕으로서 체면이 완전히 구겨졌습니다. 그래서 화가 난 것이죠. 자, 여러분, 이렇게 다윗 왕이 실패한 원인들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묻지 않고 사람들과 의논했다. 두 번째, 블레셋 사람들 방식대로 하나님의 법궤를 수레에 실었다. 세 번째, 자신의 열정과 노력이 인정받지 못하자 화를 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갖고 오랫동안 기도하고 준비하고 최선 다해서 사명을 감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실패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속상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과 칭찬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의 열심보다도 더 중요한 우리 마음의 방향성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일했습니다라고 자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일종의 교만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과 똑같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다행인 것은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다윗 왕이 실패의 원인을 살펴보고 그 이후에 두 번째 법궤 운반을 시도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우리 이 절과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자, 다윗 왕이 예전에 실패했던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레위인들이 궤를 어깨에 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수레에 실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궤를 레위인들이 어깨에 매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사, 하나님이 레위인들을 지목하셔서 그렇게 하도록 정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또 십삼 절 말씀에서 보면 그것이 하나님 정한 규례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이 다윗 왕이요, 방법 자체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어떤 순종의 태도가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운반의 때에는요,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온 백성들의 마음을 다 자신에게 끌어모으고 이벤트성으로 법, 법궤를 옮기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방법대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했다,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규례대로 운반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예전에 실패를 딛고 성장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여기에 관해서 성경이 말해주는 것은요, 삼 개월의 시간이 흘렀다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어, 역대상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그러니까 다윗 왕이 언약궤 운반하는 것을 실패하고 삼 개월 동안 고민 고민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것, 그것이 나쁜 일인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인가? 왜 나는 실패했지? 그러다가 이 법궤가 삼 개월 동안 머물렀던 오벳 에돔의 집이 복을 받았다. 그런 얘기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하나님의 법궤 자체가 죽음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구나. 그것을 깨달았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낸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택하시고 레위인의 어깨로 하나님의 법궤를 이동하라고 명령하셨지. 아, 하나님은 규례대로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깨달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행해야 함을 다윗이 깨닫게 되고 나서 이제는 규례대로 법궤를 운반할 준비를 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번에 실패한 것은요, 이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의 중심이 바르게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 궤 운반에 성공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큰 심판과 해를 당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시는 것, 그것, 그것으로 마무리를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여쭙고 백성들에게 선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선포할 것을 선포하지 않고 사람들과 의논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 다윗 왕이 모든 관심이 백성의 마음을 얻는 데 쏠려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윗이 삼 개월 이후에 변했습니다. 이제는 확신에 찬 그런 선포를 하고 있어요. 오늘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그러니까 지난번에 찾아볼 수 없었던 영적 권위가 있습니다. 왕이 되어서 여러분 백성의 마음을 얻고 싶어 하는 것은요, 나쁜 것은 아닙니다. 폭군이 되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그러나 그런 지도자는 백성을 행복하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면 백성들을 행복하게 할까요? 백성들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인도하는 지도자가 백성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에게 임하는 놀라운 은혜는요, 이와 같은 변화와 성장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실수하고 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 속에 성장의 키가 들어있다라는 것이에요. 즉, 실패나 실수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성장의 동력으로 삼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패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 실패와 실수는요, 자신을 돌아보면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요, 첫 번째 언약궤를 운반하는 데 실패함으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던 그런 사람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선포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사람의 첫 번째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다윗 왕의 변화는요, 제사장과 레위 자손의 지도자들의 몸을 성결하게 할 것을 명령했다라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는요, 제사장, 레위인 그들의 성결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얼마나 새 수레를 준비했는가, 또 수레를 끌 좋은 수를, 좋은 소를 준비했는가, 또 각종 악기를 동원해서 궤가 예루살렘으로 이동하는 것을 선전하는 데만 신경을 썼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궤를 레위인의 어깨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성결을 생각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치밀한 조직을 갖추었습니다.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각 지파 자손들을 적게는 구십 명에서 많게는 이백이십 명까지 준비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레위인을 성결하게 하고 궤 운반하기 위한 조직을 아주 세밀하게 준비했다는 것이죠. 아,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가 마음 쓰는 일에 아주 세밀한 준비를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관심이 없으면요, 맡겨진 일도 어떻게 합니까? 처삼촌 묘 벌초하듯이 그렇게 대충 하게 되는 것이에요. 한운둥 만운둥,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렇게 일합니다. 근데 다윗은요, 하나님의 법궤를 옮길 때에 임시 조직 명단이 기록되고 성경을 통해서 전수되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마음을 썼으면 이 하나님 궤를 운반하는 그 팀원들 명단을 기록해서 남겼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나님 뜻에 마음을 쓰게 되면요, 보이지 않는 게 딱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 이것도 준비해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준비해 하나님 기뻐하시겠구나, 아주 세심하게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변했습니다. 이제 영적으로 점점 민감한 사람으로 성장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다윗의 변화는 무엇일까요? 아, 다윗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그랬습니다. 자, 궤가 출발할 때에 하나님께서 궤를 맨 레위 사람들을 도우셨다라고 하셨죠. 근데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요, 모두가 느끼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전에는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그러나 석 달 후에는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 앞에 임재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 임재를 경험한 다윗 왕과 온 회중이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제사는요, 미리 계획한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미리 계획을 했더라면 출발 직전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레위 사람들이 궤를 메고 출발하는 순간에 몇 발자국 가지 않고 정지하고 나서 드린 제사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데요. 사무엘하 육 장을 보면요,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 간 그 자리에서 제사가 드려졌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인이 궤를 맸습니다. 그리고 출발해서 여섯 걸음 걸어가다가 딱 멈춰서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은요, 상식 밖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는요, 어떤 감동 속에서 갑자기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궤를 맨 레위 사람들을 도우십니다. 어, 이제 아무 일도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 궤 옮기는 것을 기뻐하시는구나, 그런 마음으로 계속 진행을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지난번 실패에 아픔이 있습니다. 웃사가 죽었습니다. 혹시 이번에도 또 누가 하나님께서 치시지 않을까, 이런 두려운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서 그 자리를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아, 계속 가, 출발해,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강렬한 임재를 느끼는 순간 멈출 것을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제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다윗은 새롭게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부분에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다윗의 마음에는요, 왕으로서의 야망이 있었습니다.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면 이 예루살렘이 왕의 통치의 중심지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 야망 때문에 첫 번째 궤를 운반했고 이번 시도에서도 그것을 완전히 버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요, 궤를 들어 올리는 순간 거룩하신 하나님, 너무나도 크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다윗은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자신의 야망도 그 크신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나 작고 의미가 없어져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가다가 멈췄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보이는 순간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제물을 잡아서 그 자리에서 제사를 드립니다. 형식적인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는 마음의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왕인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정성으로 제사를 드리니까 그 영향력이 온 무리에 퍼졌습니다. 사무엘 하에서는 다윗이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었고, 역대상에는 무리가 제사를 드렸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합쳐서 생각해 보면 다윗의 마음이 무리에게로 전달되어서 다 함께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체험은요, 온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기뻐 노래하며 춤추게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날 다윗에게는요, 왕의 체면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 보이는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었고, 그래서 마음껏 춤을 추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다윗의 삶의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이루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나 올바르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처음 하나님의 법궤를 옮길 때와 지금 하나님을 경배하는 다윗, 엄청난 차이가 있죠? 다윗의 이런 모습은요, 역대상의 첫 독자인 포로 후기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포로 후기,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고향으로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 힘겨운 일상을 아주 어렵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역대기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성장 스토리를 읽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도전을 주게 되었습니다. 환경은 비록 변하진 않았지만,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명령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 말씀 따라서 세밀하게 치밀하게 준비를 하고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는 것이 우리가 성장하는 길이구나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 성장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각자가 영적 성장에 대한 비전이 없으면 어떤 큰 일을 이뤄낸다 할지라도 나중에는 다툼과 분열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희미해지고요, 인간의 영광을 놓고 내가 잘했어, 내가 더 수고했어, 이렇게 인간의 영광을 놓고 씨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실패 속에서 무엇인가를 배워야 됩니다. 일에 대한 비전보다는 영적인 성장에 대한 비전을 먼저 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또한 우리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영적 성장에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일은 크게 이루었다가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사람이 영적으로 바르게 성장하면 그 영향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큰 폭발력으로 다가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우리가 성장해야 할 영역들은 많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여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 두 번째는 세심한 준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 세 번째는 영적인 예배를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것. 이 세 가지가 정말 우리 영적 성장에 있어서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언젠가 시간이 되면, 언젠가 내가 직분자가 되면 성장하겠지, 영적으로 좀 커지겠지, 막연한 기대를 갖는다고 저절로 우리가 성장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제일 먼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실패를 딛고 성장할 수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은요, 좋은 말씀이 넘쳐나는 시대예요. 인터넷과 유튜브를 보면 정말 은혜의 말씀, 좋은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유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많이 듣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내가 마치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부분 중요합니다. 말씀 듣고 은혜 받는 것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순종하는 것, 그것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실패를 교정하고 다시 일어서게 하는 기준이다, 영적인 성장으로 나가는 통로다라는 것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 다윗도요, 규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는 레위인이 어깨로 옮겨야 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는데, 설마 뭐 이렇게 한다고 하나님께서 뭐 벌 주시겠어? 이런 생각 때문에 실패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규정과 법도를 복잡하게 다 만들어 놓고 너희들 이거 지키지 않으면 내가 벌을 주겠다, 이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실패했습니까? 다윗과 제사장도 있었죠. 레위인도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었는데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규례대로 법궤를 옮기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쓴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운반을 막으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하나님께서 알게 모르게 내가 어떤 법과 규정과 말씀을 어겨서 심판받지 않을까 노심초사 두려워하라고 주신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내 마음 중심이 하나님 말씀 들은 대로 깨달은 대로 행하고자 하는지 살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듣고 깨달은 대로 순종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나올 때도 그냥 아무런 준비 없이 나와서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내가 왜 넘어졌었지? 내가 왜 이 부분에서 실패했었지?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은 것은 없었는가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성을 다해서 그 마음으로, 그 마음 중심으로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실패를 딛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영적 성장을 꿈꾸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